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 교회가 할 일은 무엇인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시는 일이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하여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선발이 되어서 온 세상이 하나님 나라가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가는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우리 교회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교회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라는 표현을 모두 일곱 번이나 강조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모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한 몸을 이룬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시대를 초월해서 장소를 초월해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 한 몸을 이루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입니까? 이렇게 한 몸을 이룬 성도들은 한 소망을 가지고 한 믿음을 가지고 한 하나님, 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은 모든 면에 있어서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재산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직업의 유무나 귀천을 떠나서, 성격이 어떠하든지 취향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남자든 여자든 어른이든 아이든 상관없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완전히 하나입니다. 한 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바울은 이 하나됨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이미 이루어졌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힘써 지켜나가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삶 속에서는 계속해서 힘써 지켜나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힘써 지키며 살아가야 할 이 하나됨을 너무 쉽게 잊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됨을 잊어버리고 쉽게 분열합니다. 처음에는 하나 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열심히 사역하다가 열심히 일하다가 차츰차츰 분열하게 됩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이런 다툼과 분열이 생기는 교회는 절대로 온전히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마귀가 하나님과 성도들 사이를 갈라놓고 신자들과 또 신자들 사이를 이간하고 갈라놓는 역사를 하기 때문에 온전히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의 모든 에너지는 다투는 일에 상대방을 공격하고 이기기 위해 사용합니다. 정작 교회가 이 세상에서 감당해야 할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위해서는 사용해야 할 에너지는 하나도 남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그저 힘없이 마귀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가 마귀의 놀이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툼과 분열은 교회를 무력화시키고 하나님의 비전이 성취되는 것을 방해하는 마귀의 전형적이고 전통적인 전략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 지킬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겸손하고 온유해야 합니다. 이 절의 말씀에 보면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겸손과 온유를 완벽히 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성도들 간에 평화가 이루어지도록 모든 노력을 다 기울여야 하는데, 이 노력 중에서 우리는 먼저 겸손하고 온유하기를 완벽히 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내 자신이 겸손하고 온유하면 평화는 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됨은 깨어지지 않습니다.
또 오래 참음으로 사랑으로 서로 용납해야 합니다. 이 절 후반부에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가 하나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서로 함께 사랑 안에서 오래 참음으로 견디고 서로 용납해야 합니다. 또 파괴적인 악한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들이 하나됨을 깨뜨리는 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더러운 말을 하고 악독한 말, 노하고 분내는 말을 하고 모여서 수근수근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판하는 말을 합니다. 이런 말들이 하나됨을 깨뜨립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이런 말들을 하면 반드시 사단이 틈을 탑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하나됨을 깨뜨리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가장 좋은 기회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덕을 세우는 말, 선한 말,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듯이 서로 친절하게 대하고 불쌍히 여김으로 대하고 서로 용서함으로 대하라고 가르칩니다. 이것이 하나됨을 지키는 행동이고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참다운 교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영적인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한 몸이 되었고 하나됨을 이루었습니다. 위아래로 옆으로 사랑의 띠로 평안에 매는 줄로 서로를 강하게 묶으시고 하나됨을 더욱 깊이 유지하십시오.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미치지 못할 강력한 교회로 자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연합되고 단결된 마음과 모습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통일하시려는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귀한 교훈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 교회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함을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를 위해 저희가 말씀의 교훈대로 겸손하고 온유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게 하시옵시고 파괴적인 악한 말을 하지 않고 덕을 세우고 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